저는 환자들한테 좀 구분지어서 얘기하는 편인데, 당장 뭐 한 달 안에 당신의 일상을 다 접고 수술해야 되지 않아도 된다. 지켜보다가 조금 더 커질 때 해도 사는데 지장 없고 재발률 차이도 없을 것 같다. 그러면 좀 수술을 유예하면서 지켜보고요. 절대 미뤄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분이 또 있습니다. 그런 사례가 어떤 사례냐면 제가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, 암의 위치예요. 결국에 암이 예를 들어서 갑상선 중간에 잘 있다면 얘가 커져도 주변 장기를 침범할 수 있는 거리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천천히 해도 되는데, 갑상선 암이 기도하고 식도 요 옆에 있다. 암이 여기 목소리 신경이 지나가는데 여기 있다. 그럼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여기 있는 거.